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 의예과 21학번 김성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대학교 자유전공학부 2학번 김준우입니다.
네, 오늘도 이렇게 감사하게 사연을 보내주셨는데 한번 읽어보고 시작할게요.
제가 읽을까요?
준우가 읽을까요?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이것도 해보고 싶고 저것도 해보고 싶은 고등학교 2학년입니다. 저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요. 지금 이과를 왔지만 제가 요즘 가고 싶은 회사인 콘텐츠 관련된 회사들을 보면 문과를 갔어야 했나 라는 생각도 들지만 지금 와서 전과할 용기도 나지 않습니다. 성적은 나쁘지 않은 편이라 오히려 고민인데요. 처음에는 반도체가 취업도 잘 되고 기계나 회로 만지는 걸 어릴 때부터 아버지 통해서 배웠던 편이라 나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근데 요즘은 어딜 가든 개발자가 대우를 잘 받는다는 얘기도 있고 유튜브나 콘텐츠로도 돈 많이 버는 분들을 보면 저런 게 되게 부럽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1학년 때 써놓은 진로는 엔지니어였고 2학년 때는 조금 더 구체화되어서 반도체 공정비원이었는데 하고 싶은 일이 많다 보니 당장 내년에는 어떤 진로를 써야 할지 심지어는 학과 선택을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어요. 내가 진정으로 좋아하는 걸 내년에는 정해야 할 텐데 이래도 저 괜찮을까요? 라는 사연이 들어왔습니다.
사실 많은 친구들이 하는 고민이고 우리도 아직까지 <laughs> 하는 고민이라서 되게 공감이 되면서도, 근데 사실 이걸 꼭 내년에 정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그쵸.
그 강박 때문에 이런 고민이 시작되는 것 같은데 그 강박을 조금 버려도 괜찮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그치만 또 이제 학생부에 그걸 기재를 해야 되니까 왜 고민을 하는지 공감은 되는 사연이었습니다.
맞아요. 사실 고등학교 그 3년 동안 이제 내가 어떤 사람인지도 아직 모르는데 내 진로도 찾고 거기다가 공부도 열심히 해라 라고 하는 게 진짜 말도 안 되고 그 와중에 진로를 결정하는 게 진짜 거의 불가능한 일인 것 같거든요.
맞아요. 불가능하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그냥 모든 대학생들도 사실 한 번쯤 거쳐온 고민이고 저희도 계속해서 하는 고민인 만큼 더 공감이 됐는데 이제 그래도 내년에는 원서를 써야 된다는 마음에 이게 조급할 수는 있는데 그래도 항상 이제 진로라는 게 언제든지 바뀔 수 있고 꼭 고등학교 3학년 때 정해놓은 진로가 곧 인생의 진로라는 생각은 굳이 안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준우는 이런 고민 당연히 해봤을 것 같은데 뭔가 좀 썰 풀어줄 수 있어요?
정확하게 보신 게 당연히 저도 그런 고민을 계속해서 했고 사실 어떻게 보면 그 고민의 결론을 못 내려서 지금 자유전공학부에 있는 거기도 한데 그래서 저도 이제 고등학교 2학년 때도 사연자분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문과로 전과 고민도 엄청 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 대학교에 와서도 제가 듣고 있는 수업들은 저는 곧 이과로 졸업했지만 사실상 거의 다 문과 수업을 듣고 있고 대학교 동기들도 이제 저를 이과로 취급해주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처럼 이렇게 고등학교 3년 동안 고민을 하고 결론을 내리지 못하더라도 이렇게 대학을 오는 경우도 있다 보니까 저도 너무 공감되는 고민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도 당연히 엄청 고민했었고 진로를 희망사항 적는 거에 대해서 조금 더 초점을 맞춰서 얘기를 해보면 그게 왜 고민이 되는지 알 것 같은 게 내가 이렇게 썼는데 만약에 바뀌면 괜히 거짓말쟁이가 된 기분이 들까 봐 그래서 더 고민하는 것 같기도 해요.
근데 일반적으로 약간 의대생들은 생각했을 때 되게 오래전부터 의사라는 꿈을 막 가지고 준비해 왔을 것 같은데 의대를 지망하셨을 때도 계속 고민이 많으셨던 건가요?
단순히 의사가 되어야겠다는 생각보다 의학을 바탕으로 뭔가를 하고 싶다 이런 생각이 주였던 것 같고, 사실 사람 마음이 계속 환경에 따라서도 변하고 그 주어지는 자극에 따라서 계속 마음이 변하니까 계속 그런 변화의 시기가 있었죠.
그쵸.
근데 사실 의사가 꿈이 아닌 친구들도 많고 교수님들 중에서도 공대를 가고 싶었는데 약간 집안 환경이 좋지 않아서 <laughs> 의대 오신 분들도 많고, 그냥 이건 여담인데 제 어떤 연구를 같이 하신 지도 교수님이 건축가가 꿈이신 거예요.
와.
그래서 사실 거기 가고 싶었는데 딱 IMF가 터지면서 <laughs> 집에서 약간 의대를 이렇게 막 권고하셔서 와가지고, 근데 너무 자기는 아쉬운 거야.
가세가 <laughs>
동기부여가 안 되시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성형외과에서 그 조형물 만드는 거 이제 성형외과에서 할 수 있으니까 그걸로 뭔가 그런 대리만족하면서 <laughs> 수술하시더라고요.
대리만족하시고. <laughs>
<laughs> 그래서 그럴 수도 있구나.
음.
되게 다양하더라고요. 그럼 지금 사연자분이 학과 선택에 대해서 되게 고민이 많으신 것 같은데 준우도 비슷한 고민이 있었잖아. 그때 학과 선택을 하는 그런 기준이 뭐였어?
저는 어떻게 보면 그 학과 선택을 약간 보류했다고 볼 수 있어서 이게 제 조언이 도움이 될지는 모르겠는데, 저는 그럼에도 제가 원서를 쓸 때 학과를 선택했던 기준은 저는 뭔가 이 학과를 가서 이런 공부를 해야겠다라는 확신이 없었기 때문에 최대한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조금 더 열린 가능성으로 탐색해 볼 수 있고, 그게 뭐가 됐든 간에 나중에 어떤 뭔가 공부해보고 싶은 분야가 결정되었을 때 쉽게 그 분야에 대한 어떤 준비를 할 수 있는 그런 학과를 선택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 이제 처음부터 되게 다방면에 대해서 찾아볼 수 있고 뭔가 나중에 급격하게 뭔가 진로 방향이 바뀌더라도 최대한 그 준비를 조금 더 효율적으로 잘 할 수 있는 그런 학과를 찾고자 했던 것 같아요.
사실 저도 하고 싶은 게 진짜 많은 사람이어서 일단 학과 선택만 놓고 보면 내 긴 인생에서 정말 많은 일들을 하고 싶은데 일단 가장 먼저 이걸 이루어 놔야겠다?
음,
이런 마음이 좀 있었던 것 같아요. 내가 나중에 의대 진학하고 다른 걸 하고 싶어졌다고 했을 때 의대에서 의대가 아닌 곳으로 가는 건 뭔가 머리로 가능할 것 같았는데 <laughs> 의대가 아닌 곳에서 의대로 오는 게 약간 그게 좀, 네, 가늠이 안 돼서, 물론 근데 의학에 대한 그런 마음도 굉장히 컸어요.
그쵸.
그런 것도 있던 것 같아요. 뭔가 의사를 하면 어느 정도 그런 수입이나 생존에 대한 보장은 되니까 그 이후에 내가 하고 싶은 일들을 더 자유롭게 펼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마음도 있었어요. 그리고 의학이라는 게 워낙 전문성 있는 학문이다 보니까 어떤 분야로 이제 뛰어들더라도 의학을 가지고 가면 조금 더 경쟁력이 생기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리를 하자면 내가 이루고 싶었던 많은 일들 중에 가장 뭔가 진입장벽이 높고 이루기 어렵다고 느꼈던 게 의학이라는 영역이어서 이걸 먼저 내가 달성을 하고 가야겠다 이렇게 느껴서 의대를 일단 진학하려고 했던 것 같아. 그러면 아까 그런 기준을 가지고 준우가 자유전공학부라는 전공을 선택했는데 지금 만족해?
저는 완전 만족해서 다니고 있어요.
오, 완전 만족.
완전 만족, 대만족.
<laughs> 대만족.
이게 왜냐하면 이제 그런 제가 선택할 때 기준이었던 뭔가 다양한 분야에 대해서 탐색할 수 있는 거는 당연하고, 왜냐하면 학과 시스템 자체가 그렇게 하라고 만들어진 학과니까.
음, 음,
딴 것보다 너무 만족스러운 게 사람들이 너무 좋거든요. 저희는 이제 문이과 구분 없이 뽑다 보니까 고등학교가 엄청 다양해요.
음,
진짜 되게 친구들이 배경도 다 다양하다 보니까 가치관도 다 다르고 당연히 각자가 하고 싶은 전공이나 진로 분야도 달라서 되게 막 세상이 갑자기 확 넓어진 느낌?
음, 음, 음,
그리고 서울대잖아요. 이제 애들이 <laughs> 그냥 학생도 아니고 얼마나 또 그런 깊이 있는 생각을 하는 대단한 학생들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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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진짜 되게 친구들이랑 얘기하고 있으면 되게 스스로 성장하는 것 같고 엄청 만족스럽게 학교 다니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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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이과가 이렇게 합쳐졌다는 건 진짜 특별한 것 같다.
그쵸, 문과가 있으니까. 맞아. 성우님은 만족하고 계세요?
너무 만족하고 <laughs> 너무 만족을 안 하는 게 이상한 거 아닌가? 근데 이제 그 진로랑 관련해서 또 좋았던 게 아직은 저희가 예과, 분과 이렇게 나뉘는 시스템인데 예과 때는 그렇게 학점 부담이 크지가 않아서 조금 더 이제 진취적으로 다양한 것들을 도전적으로 들어볼 수 있고 경험할 수 있는 것 같아요. 여러 활동들을 조금 더 부담 없이 자유롭게 해볼 수 있는 것 같아서 되게 만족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진로를 선택하는 과정에서 남들에게 휘둘리지 않고 나의 길, 나만의 길을 찾아가는 방법이 뭐라고 생각해?
사실 이제 저희는 사람인지라서 무슨 선택을 하든 간에 이제 그 선택이 맞는 선택일지 당연히 아무도 확신할 수 없고 당연히 그렇게 과거에 내린 결정에 대해서도 후회할 수밖에 없잖아요.
그치. 응, 응,
근데 애초에 진로라는 것 자체가 답이 없는 방향이고, 그래서 저는 다르게 생각하면 그냥 개인이 충분히 고민해서 내린 어떤 결정에 따른 진로는 결국 그 사람한테 유일한 정답이고 맞는 선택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응,
그래서 나의 길을 잘 찾기 위해서는 남들이 어떤 선택을 하는지, 그리고 뭐 내 선택에 대해서 남들이 뭐라고 하든지는 신경 쓰지 말고 내가 어떤 사람이고 이게 과연 나한테 정말 맞는 길일지에 대해 끊임없이 고민한다면 그게 결국에 맞는 선택을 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응,
그리고 이제 그렇게 당연히 결정을 내린 뒤에는 당연히 이제 뒤돌아보지 말고 그 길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해야겠죠.
응. 저도 완전 동감하고 사실 정말 정답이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사실 어떤 선택이 내가 잘 선택했는지를 알기 위해서는 직접 그걸 한번 선택해서 나아가는 방법밖에 없는 것 같아. 선택해보지 않은 거에 대해선 절대 판단이 불가능하고 근데 사실 모든 선택에 다 의미가 있기 때문에 뭘 선택하든지 정말 그게 틀린 답은 아닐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선택의 과정에서 끊임없이 자아성찰하고 나를 돌아보고 고민하는 시간을 가지는 게 조금 더 내가 후회 없는 선택을 하는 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그쵸.
이런 생각은 저도 듭니다. 근데 사실 내가 지금 선택한 게 조금 나랑 맞지 않다고 해서 이걸 정말 자책하고 후회할 것도 아니고, 사실 나는 그냥 너무 부담 갖지 말고 뭐든 선택해보라고 <laughs> 말해주고 싶은데. 그럼 마지막으로 이제 진로로 갈팡질팡하고 있는 우리 사연자 친구에게 한마디 해볼까?
성우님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아직 뭐 되게 어리고 막 세상을 다 살았다고 할 수 없지만 사연자 친구분께서 가지고 있는 고민이 사실 그냥 모든 사람들이 평생에 걸쳐서 하는 고민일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직 뭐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아서 진로를 결정하지 못했다고 해서 너무 스트레스 받거나 조급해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당장 내년에는 뭔가를 선택해야 된다는 사실에 조금 불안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결정한 진로가 뭐 평생토록 유지된다는 생각은 절대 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뭐 대학에 가서 바뀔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저처럼 그 진로에 대한 결정을 내리지 못한 채로 대학은 가는 사람도 충분히 있을 수 있는 거니까 조금 마음 편하게 먹고 내가 어떤 사람인지에 대해 집중을 해서 결국에 내가 가장 좋아하고 잘할 수 있는 일을 찾으려고 노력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비슷한 말 해주고 싶은데, 사실 진로라는 게 언제든 바뀔 수 있다는 걸 그냥 당연하게 받아들이면 조금 더 그 부담이 줄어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당장 그 진로 희망사항을 적어내야 하는 건 고민이 되겠지만, 그때는 정말 그 순간에 집중해서 딱 그 순간 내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생각해서 하면 되는 거고, 또 나중에 그게 바뀌더라도 전혀 개의치 않아도 되는 당연한 거니까 그런 거에서 조금 더 자유로워졌으면 좋겠고, 또 경험해보지 않고서 하는 고민과 이걸 조금이라도 경험해보고 하는 고민은 많이 다른 것 같거든요.
그쵸.
그래서 저는 일단 대학에 와서 뭔가 전부 부딪혀보고 경험해보라고 말해주고 싶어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진로가 명확하지 않더라도 최선을 다해서 대학에 오는 걸 집중해서 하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저도 응원하겠습니다. <laughs>